안녕하세요. 땅사모TV 조소장입니다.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영천시 대창면 쪽에 나와 있습니다. 전체가 대지로 되어 있고요. 평수는 130평입니다. 옛날 집이 한 채 그대로 있고요. 그 옆에 요 가설 건축물 이렇게 한 동이 더 있습니다. 가설 건축물 안에는 욕실이랑 주방, 거실, 그리고 방 한 칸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우리 땅 제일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개울가를 이렇게 접하고 있는데, 우리 땅 요 오른쪽 편에 다른 분들도 주말 농장을 지금 이쁘게 잘 꾸며놓고 사용하십니다. 자, 우리 땅 끝에서 이렇게 내려가시면 개울가입니다. 개울가인데 지금 현재는 물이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요 옆집은 지금 주말 농장을 만들고 계시는 중이시고요. 우리 땅 경계는 여기서부터입니다. 요 돌담 보이는 쪽 파란 펜스 있는 오른쪽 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가설 건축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는 전기하고 물은 설치되어 있고요. 실내 난로 이분이 직접 만드신 거라고 합니다. 자, 컨테이너를 안에 한 동 넣어놓고 바깥으로 이렇게 달아내서 사용을 하시고 계시고, 겨울에는 이렇게 달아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외풍이 좀 적겠죠. 방이 상당히 넓습니다. 바닥은 전기 판넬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 계시고요. 제일 가쪽으로 화장실입니다. 또 순간 온수기 설치되어 있고요. 좌변기, 세면대, 이렇게 욕실은 상당히 넓은 편입니다. 여기 수납장이 있고요. 아직 완전히 마무리된 건 아니지만 마당이랑 조경 조금 하시고 어느 정도 정리하시면 분위기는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 요 앞에 딱 나오시면 막히는 거 없이 이렇게 전망이 한눈에 이렇게 다 들어옵니다. 이상 땅사모TV 조소장이었습니다.